이슈 플러스 시간입니다. 바이오업계 악재 속에서 새로운 전환 국면을 이끌어내 시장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진양곤 에이치엘비 회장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하고는 네. 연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약 백 일 만에 지금 두 번째 방문을 해 주셨는데 일단 뭐 소감 한 말씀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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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사 인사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기업인이 방송에 자주 등장하는 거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에 출연한 것은 두 가지 이유입니다.
예.
하나는 어, 우리 모든 주주들이 신약의 성공을 어, 가열차게 응원하고 있는데 회사가 뭐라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 책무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 때 저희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준 게 서울경제티비였어요. 그래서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하는 게 어, 또 다른 하나죠. 저희 주주와 서울경제티비에 대한 감사의 마음, 요걸로 소감을 대신하겠습니다.
예.
네.
일단은 두 번째 말씀에서 지난번에 좀 힘든 시기였다. 그때 이제 좀 고마웠다 말씀해 주셨는데 개인적으로는 거의 떠올리기 싫으실 정도로 지난 백 일 전 정도는 그럴 것 같은데 힘든 시기셨죠?
네, 네. 네. 음. 음. 네, 그렇죠. 어, 그때 상황은 예컨대 이런 것이었습니다. 해외에서 굉장히 유능하고 성실하다고 정평이 나 있는 직원이 출근길에서 이렇게 전화를 하는 거죠.
예.
어, 팀장님, 제가 길이 막혀서 최악의 경우에 조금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전화를 해놓고 정상 시간 내에 딱 도착을 했는데 다행히 도착해보니 어, 결근 처리가 돼 있는 상황.
음.
그래서 어, 최악의 경우 조금 늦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을 뿐인데 이미 결근으로 확정이 돼 있고, 결근이 아니라고 수차례 얘기를 했는데 그럴 거면 차라리 전화를 하지 말 걸 그랬다라는 비난이 쏟아지고, 그런 상황에서 아, 쟤네들이 결근은 아닌 건 확실한 것 같다. 그리고 지각도 아닐 수 있는 것 같다. 얘기나 좀 들어보자 했던 게 서울경제티비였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이고요.
음.
어, 저희 임직원들 모두 지난 여름은 좀 악몽 같았습니다. 비난과 저주가 난무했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 눈이 좀 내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시간만 지나고 나면 모든 게 다 드러날 것이고, 그리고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다행스럽게, 어, 저희가 결근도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지각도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저희 글로벌 삼상 데이터가 입증해 준 것 같아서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예, 비유를 좀 잘 해주셔서 이해가 쉬웠던 것 같은데 말씀해 주신 대로 삼상에 대한 임상은 성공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네. 네.
K바이오 산업 전체에서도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번 임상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네.
어, 아시다시피 저희 그 항암신약 리보세라닙은 이천십사 년부터 중국에서 시판이 되기 시작했죠.
예.
그 이후에 수많은 환자들에게 처방이 되면서 어, 높은 효능하고 낮은 부작용으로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버스터 신약으로 어, 취급을 받고 있죠. 어, 그래서 저희가 검증된 신약이라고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어, 이미 한 십여 년 동안 리보세라닙에 관한 많은 논문과 그다음에 임상 결과들이 리보세라닙의 탁월함에 대해서 이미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글로벌 삼 상 임상은 이런 탁월함이 여전히 맞는 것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이었는데 데이터 결과, 어, 저희의 그 기대나 이런 희망이 그대로 맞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예.
저희가 정작 그 글로벌 삼 상 임상에서 가장 숨죽이고 긴장하고 주목했던 것은 동양인한테는 굉장히 효능을 보이고 있는데 과연 다른 인종, 그러니까 백인들한테 똑같이 높은 효능, 그다음에 낮은 부작용을 보일 것인가에 대해서 좀 걱정을 했었죠.
음.
근데, 어, 결과는, 어, 인종간 차이가 없다라고 드러났고, 그다음에 그 삼 상 결과 데이터 값을 자세히 보면, 어, 기존의 경쟁 약물 대비해서 리보세라닙이 훨씬 우수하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는, 어, 위암 이 차 치료제 시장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준 게 아니냐, 어, 이러한 성공적인 임상 결과였죠.
네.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파워까지 오늘 뭐 공교롭게 나오시는 날 주가가 모두 상한가에 진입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 상승률이 지금 엄청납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은 소액주주분들의 반응도 뜨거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이 부분을 또 받아들이고 계신지 사측에서는 궁금하네요.
어, 주가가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고 뭐 상승하고 있는 거는 개인적으로나 우리 임직원들 모두 어, 예, 반가운 일이죠.
반가운 일이죠. 예.
하지만 또 그만큼 책임의 무게가 커진 것이기도 하고요. 아마도 시총 규모가 적정한가에 대한 논의가 또 있겠죠.
예.
어, 아마 중국 항서제약의 사례를 참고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중국 항서제약이 원래는 generic 회사였죠. 카피약을 만들던 회사에서 이천십사 년 저희 리보세라닙을 시판하기 시작하면서 어, 신약 개발 회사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음. 예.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항서제약의 그 드라마틱한 성장이나 그다음에 시총 규모의 변화 이런 걸 열심히 한번 고찰해 보면 어쩌면 글로벌 판권과 권리를 가지고 있는 저희 에이치엘비의 주가 상승은 좀 뒤늦은 감이 있다라는 어, 생각입니다. 주가라는 것이 원래 현실과 어, 기대감의 반영이죠.
기대감을 반영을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저희 회사의 현실이라고 한다면 신약의 가치적인 측면일 것이고, 기대감이라고 하면 신약 허가를 받을 것인가, 그 다음에 이게 얼마나 확장할 것인가의 문제인데요.
예.
적어도 펀더멘탈한 요인인 신약의 가치 부분에 있어서는 수많은, 어, 논문들, 임상 결과들, 중국에서 시판 결과들, 그 다음에 글로벌, 어, 삼상 데이터 값, 그리고 권위 있는 국제학회에서의 인정, 어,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검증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대감 부분, 그러니까 신약 허가와 확장성은 저희가 지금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저희 주가가 어, 적어도 현실적인 부분, 신약의 가치 부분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느냐, 그마저도 아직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김에 공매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얘기가 좀 나왔었죠. 예.
아, 네, 많이 얘기 나오고 있죠.
예.
저희가 음, 약간 불명예스럽게도 코스닥 시장에서 공매도 비중 일 위 기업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아니죠.
네, 지금은 아니죠.
예.
일 위 기업이었죠. 어, 저희 교세라 그룹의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의 자서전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한 명이 교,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에게 질문을 하죠.
음.
어, 회장님, 선이 이긴다라고 늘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현실에서는 악이 더 이기는 것 같습니다.
예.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이 얘기를 하죠. 어느 한순간만 놓고 보면 악이 이기는 것 같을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을 길게 연장해 놓고 보면 결국 선이 이긴다. 어, 제가 그 자본이라는 게 원래 가치 중립적인 게 때문에 그걸 선과 악을 구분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공매도를 악으로 규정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다만 저희가 하는 일이 항암 신약을 개발하는 것이고 저희 신약이 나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환자들이 많이 있죠. 절실한 마음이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적어도 저희 항암 신약이 실패하기를 바라는 이 공매도보다는 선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결국 선이 이겼으면 좋겠고 그렇게 만들고 어, 싶어요.
음.
그리고 감정을 떠나서 논리적으로 보더라도 저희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공부를 한다면 리보세라닙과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upside potential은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 학습을 통해서 그리고 분석 결과를 통해서 그리고 저희 임직원들의 노력을 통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공매도는 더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겠죠. 네.
예, 그래서 오늘 주가 상승이 뭐 과거에 셀트리온의 숏커버링과 공매도 숏커버링과 어느 정도 뭐 비견이 되고 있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네. 네, 그럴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엘리바와 이제 삼각합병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이 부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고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네, 네.
그리고 합병 진행 과정에서 항상 뭐 나오는 얘기가 자금 부분에 대한 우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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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까지 함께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합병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우려는 늘 어, 있는 것이고요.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삼각합병이라는 것이 국내 첫 사례죠. 그래서 선례가 없다 보니까 법률적인 문제, 세금 이슈, 그 다음에 행정절차적인 문제, 이런 다양한 이슈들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다소간 어, 지연은 될 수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이제 어, 바람이 분다고 해서 잎사귀나 가지가 흔들리지 산이 흔들리는 건 아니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근본적으로 신약이나 그 다음에 합병의 문제, 이런 근본이 흔들리는 일은 없을 겁니다. 저희가 합병이 종결이 되게 되면 어, 그 항암신약 리보세라닙의 최대 수혜자가, 그리고 최종적인 수혜자가 에이치엘비가 될 것이고요. 그 가치나 이 확장성이 온전히 에이치엘비 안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그래서 기업 가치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아무래도 좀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다.
네.
그리고 자금적인 부분은 아직까지 기후에 지나지 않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적응증을 확장해 나가겠다고 좀 공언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리보세라닙의 적응증이다 발음하기도 좀 힘들 정도로 좀 생소할 수가 있어요.
네네. 음, 음, 음.
좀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고 또 이런 계획도 있으시더라고요. 오 년 내로 다섯 개의 항암제를 출시할 계획.
네.
이 부분 같이 좀 여쭤볼까요?
네네. 어, 리보세라닙의 우수성을 말해주는 그 논문, 임상 결과들은 일일이 열거하기 하기 힘들 정도로 많죠.
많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너무 많죠.
예.
어, 근데 우리는 이제 그 많은 결과들, 논문들 중에서 어, 가장 리보세라닙이 효능을 보였던 그 적응증만을 딱 픽업해서 저희가 임상을, 어, 진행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임상이 아무래도 성공률이 좀 더 높을 겁니다. 어, 항서제약이 저희의 바이오마커 역할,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어, 기대를 모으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어, 간암 일 차 치료제를 타겟으로 해서 어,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병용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글로벌 삼 상, 어, 진행 중에 있죠.
예.
캄렐리주맙은 아시다시피, 어, 항서제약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면역관문 억제제입니다. 그리고 저희 리보세라닙 병용 임상을 하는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어, 중국 내에서 이 병용 임상이 지금 다수하고 있는데 어, 이 두 개의 병용 임상 중에 이상을 종료하였거나 이상 종료 단계에 있는 게 여덟 개가 있어요.
예.
근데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하나가 효능이 좋아서 에프디에이로부터 글로벌 삼 상 직행 승인을 받은 겁니다.
음.
그게 이번 간 세포암 치료제 진행 중인 것이고요.
예.
어, 유추해 생각해 보면 나머지 일곱 개도 효능이 좋다면 글로벌 삼 상 직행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저희가 목표로 정한 거는 이러한 가능성을 제로로 놓고 어, 내년에 위암 치료제를 시작으로 해서 향후 오 년간 어, 다섯 개 항암제를 출시하겠다는 거고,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보수적인 관점에서 말, 어, 정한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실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 넉넉한 관점에서 오 년이라는 기간을 주셨다는 의미로 해석해도 되는 건가요?
네네. 네, 네, 네. 다른 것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일에는 미국 FDA 신약 허가 신청을 위한 미팅 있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도 관심이 많이 가실 것 같아요.
네.
예, 절차나 일정 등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네. 어, 관심이 많은 정도가 아니라 모든 관심이 모여져 있는 부분이고, 네네, 그렇죠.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그 NDA, 즉 신약허가 신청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우선 사전 미팅, pre-엔디에이 미팅을 신청하게 되는데요.
예.
어, 아무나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신청한다고 해서 에프디에이가 다 받아주는 건 아니고, 저희가 신청을 했고 에프디에이가 인정을 해서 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 보통 신청을 하게 되면 이 개월 후에 미팅이 잡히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가 팔월 이십사일 날 신청을 했고 시월 이십사일 날 이제 이번 주네, 이번 주 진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잡힌 거네요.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시간은 미국 워싱턴 시간 기준입니다.
예.
그리고, 어, pre-엔디에이 미팅 한 달 전에 신청하는 회사는 미팅 패키지 모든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 그래서 저희가 아마 구월 이십삼일쯤 다 제출을 했습니다. 이번 주에 미팅을 마치게 되면 음, 에프디에이는 저희 회사의 meeting minute, 그 의사록을 보내게 되죠.
예.
그 의사록 내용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방향성을 결정하게 되고 추가적인 이후에 신약허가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음.
잘 될 겁니다. 예.
예, 아, 일정들까지 뭐 궁금해하시는 부분에서 자세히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 주주분들도 많이 보고 계실 것 같고 일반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업계에 좀 해주실 말씀이 있을 것 같고요. K바이오 현주소도 좀 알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여쭤볼까요?
어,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다만 이제, 어, 비전문가이나 이쪽에 몸을 담고 있어서 느끼는 바는 좀 있죠. 지금 K바이오 시장은, 어, 기대와 환호, 그 다음에 이제 비난과 저주 이런 것들이 수시로 교차하는, 보통 산업발전 초기 단계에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투기와 이성이 혼재하는 것이죠. 어, 신약 개발의 성공률은 정말 낮습니다. 특히 항암신약 개-, 개발 성공률, 제가 어디 통계치를 봤는데 사천분의 일 또는 만분의 일로, 어, 평가해 놓고 있더라고요. 좋게 봐줘서 사천분의 일이라고 한다면 사천 개 시도에서 한 개 성공한다는 것이죠. 어, 십수년의 기간을 들여서, 그 다음에 천억 정도의 돈을 들여서, 근데 성공률이 이렇게 낮다? 어, 만만치 않은 비즈니스인 것이죠. 음, 제가 보기에, 어, 탄탄한 수익 구조를 갖춘 제약회사들이 신약 개발을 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어, 도전을 넘어서 거의 모험 수준인 것이죠.
네.
어, 저는 사실 이렇게 어렵고 힘들다는 거 몰라서 시작한 경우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사람이 가장 높이 오르는 것은 그 높이를 모를 때 가장 높이 오른다고. 뭐 쉽게 얘기하면 무식에서, 어, 용감한 그런 케이스죠. 근데 이제 저희가, 어, 열심히 하다 보면 사람이 하는 일인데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깊게 파들어왔고, 저희는 운이 좋은 케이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목전에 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어, 그런 상황에서 보면 제 생각에, 어, 이게 굉장히 이렇게 어렵고 힘든 거를 알고 시작하는 그 K바이오의 기업들 그리고 연구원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그 도전과 용기 그 자체만으로도 박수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길을 가다 보면 때론 넘어질 수도 있고 잠시 길을 잃기도 하겠죠. 근데 음, 모든 산업의 발전 과정이 그러하듯 한 단계 앞으로 나가 있는 그들의 모습을 다 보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더, 어, 기다려 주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어, 이런 응원이나 격려를 요청하기 위해서는, 어, 기업인들의 실천윤리 같은 것이 전제돼야 되겠죠.
예.
어, 아무튼 어, 개발 십육 년 차 이룬 우리 리보세라닙은 글로벌 삼 상 임상을 종료, 성공적으로 종료했고 이제 어, 글로벌 항암제로서 출시를 어, 기대하고 있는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이 기나긴 시간 동안 어, 오랜 시간 동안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을 모아주신 우리 임직원들께 우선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주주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는 끝까지 집중해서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주분들도 있지만 누구보다도 지금 항암 신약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도 끝까지 꿈과 희망을 주시기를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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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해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알겠습니다.
네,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과 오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